호랑이 98년생. 생각지도 않은 일로 정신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많은 사람들이 내 옆에 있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내가 내 욕심보다는 주변을 조금 잘 살피는 것이 훨씬 낫겠다 그러니까 주변을 조금 한번 살펴보십시오. 86년생. 정신없이 뛰다 보니 어느새 막바지에 이르는 거고 또 이동을 해놓고 보니 좋기는 좋은데 마음 한구석에 허전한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달 넘어서부터 조금 편하고 괜찮을 일이 있기 때문에 이달에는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갖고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동안에 혼자 계셨던 분들은 누군가하고 또 인연이 되면서 좋은 일사도 있으시겠습니다. 74년생. 사람하고 관계가 돈독하지만 어느 한순간에는 내가 뒤처진 느낌도 드십니다. 하지만 내가 항상 내 주변을 조금 단도리를 잘 하셔야 되겠고요. 이달에는 많은 사람들하고 조금 시끄러울 일이 있으니까 그것만 잘 조심하고 넘어가시고요. 특히 20일 넘어서는 말조심을 잘 하십시오. 직장에서도 구설을 돌 일이 있습니다. 62년생. 내 몸도 마음도 지쳐있는 것 같지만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부귀영화를 누릴 일이 있겠다. 자식이 이제부터 옳은 자리를 질서를 잡고 앉다 보니 마음도 편해지고 몸도 편해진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자식 간의 부모하고도 돈독해져야 될 일이 있으니 서로가 서로한테는 말조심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50년생. 어느 순간에는 막바지다 생각하고 이제는 내 나이가 하시다 보니 벌써 반곡에 훨씬 넘으신 형국입니다. 하지만 이달에 넘었으면서는 내가 조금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낙상수가 비칩니다. 그래서 20일 넘어서 말일께는 내가 조금 조심하십시오. 까딱하면 낙상수로 인해서 내가 피해볼 일이 있다 그러십니다.